이 영혼의 때를 위해 살라.
아멘, 아멘.
너 영혼의 때를 위해 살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보자 합니다. 아, 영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아멘, 아멘.
영혼의 주인은 하나님 때문에 이 다 이 오늘 본문을 쭉 읽어봤잖아요. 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까지 읽어봤지만 어때요? 다 제 건지 알고 살아요. 다.
아멘.
근데 사실 여기 이분도 하나님을 알지요. 또 알지만 다 제 건지만 알고 살아요. 오늘 태어날 때도 아무것도 갖고 온 사람이 없어요.
아멘, 아멘.
또 가져갈 때도 아무것도 가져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아멘, 아멘.
누구를 막론하고 다. 그러면 다 누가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 건지도 자기 건지만 살아요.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있거나 없거나 다 하나님 거.
아멘, 아멘.
다 하나님 거. 한번 하세요. 다 하나님 거.
다 하나님 것. 아멘, 아멘.
네, 심지어는 조승리도 하나님 거.
아멘, 아멘.
네, 여러분은, 여러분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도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늘 여기서 본문을 쭉 읽어보면 뭐 했어요? 아, 이 사람도 농사 짓는 사람이죠. 소출이 많이 오니까, 소출이 많이 나니까 어땠어요? 야, 소출이 풍성하니까 광이지, 그냥 광을 다시 헐고 더 크게 졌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가득 또 농사가 잘 돼서 가득 찼죠. 가득 차니까 어때요? 혼자 풍어를 입죠. 뭐라고 해요? 내 영혼아, 여러 쓸 건 많으니 먹고 마시고 즐겁게 하자. 그런 식으로 풍어를 혼자 이우는, 그때 예수님이 옆에 오셔서 뭐라겠어요? 이 어리석은 부자야, 오늘 저녁에 네 영혼을 찾으면 이 예배헌신 누구의 생이냐? 그리고 우리는 자, 내일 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아멘, 아멘.
오늘 저녁 일도 몰라요.
아멘.
아무도 몰라. 그러니 다 뭐 거로 살아?
아멘.
내 거로 살아.
아멘.
오늘은 저와 여러분은 내게 하나도 없다는 걸 믿고 있을 때 감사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건강하고 먹을 수 있고 얼마나 감사해. 이게 정말 감사한 거 아니?
아멘.
다른 거 없잖아요. 자, 여기 봐요. 오늘 본문 봐요. 비유라고 했죠. 또 비유로 저의 길로 가라사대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죠. 소출이 풍성히 내놓나 봐요. 응? 누가 애굽에서 칠 년 동안 풍년이 막 풍성했잖아요.
풍년. 그러나 그때 막 소출을 막 풍성하니까 어때요? 지혜로운 자가, 누구가 지혜로운 자였어요? 요셉이 지혜로운 자였죠?
아멘, 아멘.
왕이시여, 이거는 앞으로 이 나라 진리를 한 것입니다. 처음에 뭐가 있었어요? 소가, 암소가 일곱 마리가 쫙 나왔죠? 일곱 마리가 나와서 막 너무 암소가 좋아. 근데 암소가 또 일곱 마리가 나와 팔 개 나와 아주, 아주 보기 흉한 흉한 다 잡아먹었어. 그 다음에 또 이삭이 막 일곱 이삭이 얼마나 좋은가 몰라. 또 그냥 이삭이 다 동풍에 말려갖고 또 그게 누구 해석을 아무도 못했죠. 누가 해석을 했어요? 요셉이 했지.
아멘, 아멘.
이거는 동일한 것입니다. 왕이 나라를 위해서 걱정했을 때 삼, 음? 앞으로 칠 년 동안은 풍년이 옵니다.
아멘.
그리고 칠 년 동안 흉년이 옵니다.
아멘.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를 세워서 이 나라 쌀을 다 창고로 해놔라.
아멘.
그래서 그냥 아무리 봐도 지혜로운 네가 제일 지혜로라 해서 다 바로 요셉을 총리로 세웠잖아요.
아멘, 아멘.
이게 뭐예요? 풍작이 있을 때 많이 창고를 쌓아놔야 돼요.
아멘, 아멘.
우리나라도 지금 창고가 비었다고 그래요. 어떻게 비었냐면 농사 잘 됐는데 농사를 하고 창고가 비었다는 걸 알 수가 없어요.
아멘. 아멘.
예, 피면 안 되는데 쌓아놔야 돼. 왜? 또 풍년, 흉년 들 때도 있으니까 어디고.
아멘.
그래서 쌓아놔야 돼. 그래서 지혜로운 자가 누구만, 누가 있었어요? 요셉이 지혜로운 자예요. 그는 칠 년 동안 풍성하게 먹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땅, 땅도 또 외국 딴 사람들도 다 살릴 수가 있었어요. 오늘 이게 뭐냐? 다 그래도 다 이게 누구 거야? 하나님 거.
아멘, 아멘.
하나님 거야.
아멘, 아멘.
하나님 거. 근데 이거를 모르고 자기 거로 살고 여기 소출이 풍성하다고 다 편히시고, 자, 그러면 뭐라겠어요? 자, 쌀 곳이 없고, 어, 응? 심중에 생각하여 가로되 내가 뭐, 응? 내가 곡식 쌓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하고, 또 가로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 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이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했으니. 자, 아무리 쌓아도 먹을 수 없을 수가 있잖아요.
아멘.
하나님 손에 달았으니까 우리는 아, 오늘 하루 건강함을 감사하지.
아멘. 아멘.
감사해야 돼요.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하고 내가 걸을 수 있고 병원에 안 가서 입원은 많고 중환자들 안 가고 감사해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시작. 조승리도
아멘.
그러니까 이런 걸 모르고 살아요. 다 자기 거 자기 거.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이걸 잘 알아서 이게 뭐예요? 우리는 뭘 때를 살아? 영혼을 위해 때를 살아야 돼.
아멘, 아멘.
우리는 이 땅에 끝이 와요. 두 번.
아멘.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는 심판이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어, 우리가 지금 우리가 영혼의 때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살아야 돼.
아멘, 아멘.
후회 없이 살기 위해서 지금 살아야 돼.
아멘.
자, 그래서 지금 뭐라 하겠어요? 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 두, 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치 못한 자가 다 이와 같아요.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재물 잔뜩 쌓는 하나님 위해 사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 위해 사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있음에 감사하고 오늘 다 나왔죠.
아멘, 아멘.
까마귀야, 까마귀를 봐라. 뭐 심지도 않고 거두지 않고 다 하나님 먹이잖아요. 그 희한해요. 까마귀 우리나라는 또 좀 있긴 있어요. 근데 까마귀는 집이 어딨나 모르겠어요. 까치도 집인데 까마귀는 집이 뭐 어디서 새끼 나는지는 모르겠어요. 집을 모르겠어요. 까마귀는 어디서 나는지는 몰라. 저 일본 가보니까 한 사 개월 살아보니까 까마귀가 무지무지 많아요. 일본에. 진짜 많아요. 까마귀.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까마귀는 어디서 새끼를 낳는데 어디서 품에 그 새끼가 낳고 저기 집을 모르겠어요. 까치는 집이 있는데 마찬가지 그 얘기를 또 우리 예수님이 직접 가르쳤어요. 자 보세요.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느냐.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에 들이기 음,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한. 우리가 새보다 얼마나 귀해. 진짜 우리가 하나님 다음에 우리를 가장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아멘, 아멘.
다 다스리고
아멘, 아멘.
하늘에 공중에 나는 새나 짐승이나 다스리고 심지어는 바닷속에 있는 고기도 다 다스릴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우리 사람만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답답해요.
아멘, 아멘.
참 여러분들은 복 있는 사람.
아멘, 아멘.
시작. 조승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입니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이에요. 복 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 많은 사람이 있지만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만물만 봐도 다 하나님을 아는데 부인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알잖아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뭐요? 우리를 만드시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예수님이 우리가 여태까지 모든 죄를 졌어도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십자가의 여섯 시간의 그 고통 속에서 피로 죽으시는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는 죄사함 받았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이걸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는 감사해요. 다른 사람은 그걸 모르고 다 내 거, 내 거, 내 거 살고 있지만 우리는 내 거가 하나도 없다는 걸 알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참 복 있는 자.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람은 다 복 있는 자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해하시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살기를 바랍니다. 이십오 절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우리 키 못 켜요.
아멘.
하나님이 켜요.
아멘, 아멘.
여러분이 알지만 지금은 뭐 콩나물을 어, 어, 별로 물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콩나물을 그냥 다 사서 먹지 집에서 해먹지 않지만 그 물만 주면 콩나물 자라요.
아멘.
물만 주면 이렇게 실다 놓고 물만 덮어놓고 물만 자라는 것처럼 마찬가지 자라게 하는 분은 하나님.
아멘, 아멘.
건강도 하나님 지켜줘야 돼요.
아멘, 아멘.
매사 하나님이 지켜줘야 돼요.
아멘, 아멘.
지켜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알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안 지켜 아무것도 안 돼요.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 자 그런즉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능치 못하거든 어찌 그 다른 것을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만은 같지 못하느니라.
아멘.
솔로몬 그때 영광에 백합화는 또 나요.
이 백합은 이 뿌리를 캐보면 이렇게 담아내기 같은 게 있어요. 그 얘들이 그 들어가면 꽃은 못 피더라도 뿌리가 그것 때문에 물을 가뭄에서 살아요. 담아내기 같은 게 그게 물주머니야. 그래서 살아요. 아주 강해요, 걔들이. 백합이. 매년 그것도 나요. 꼭 그 자리에서 또 나요. 네, 그런 걸 볼 때, 그리고 또 꽃을 피하지 않고 꽃도 못 피고, 여기도 지금 아직 꽃 못 피, 그늘이 꽃도 못 피고 그러면 씨같이 동그랗게 매달려.
아멘.
그게 씨예요. 어떻게 매달. 그러니까 지금 이제 가뭄이 막 오죠. 산에 이렇게 가보면 소나무가 있어. 소나무가 물이 없고 막 그러면 자기 생명을 알아요. 그럼 막 솔방울이 팍 맺어요. 왜? 내가 그들도 자기가 알아요. 내 생명이 아, 나 죽는다. 그래서 내가 많이 소나무를 쪄, 저기 참나무를 쪄줘요. 산에 가면 왜? 이 새끼들 참나무가 소나무를 다 죽여버리니까 햇빛이 못 들으면 죽어요. 그래서 가지를 내가 좀 몇, 몇, 몇 가지 쳐줬어요. 참나무 가지 쳐주면 소나무가 살으니까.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이제 도저히 내가 소나무를 참나무를 뚫고 올라갈 수가 없고, 그러니까 걔들은 알아.
아멘.
막 솔방울 다가다가 맺어. 아, 나는 이제는 죽는구나. 그거 알아요. 소나무, 나무도 알아요. 오늘 여러분, 그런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는 사람은 왜 세상만 아나요?
아멘.
왜 하나님을 모르나요? 왜 천국을 모르나요?
주님,
왜 지옥을 모르나요?
주님.
여러분, 나무도 참나무가 막 그러면 그늘지니까 도저히 못 살아요. 그게 막 소나무가 막 방울이 팍팍 맺어요. 솔방울이. 왜? 나는 죽으니까 씨를 남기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 이 만물도 이렇게 하는데 오늘 하나님이 주시고 만물을 다 봐도 하나님이 지었는데 오늘 하나님 안 믿는 사람, 믿다가 세상으로 간 사람 빨리 돌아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거 안 돌아오면 큰일 나요.
아멘.
오늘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아래 귀를 기울이시고, 여기도 오늘 본문에 얘기했잖아요.
아멘, 아멘.
야, 네 것이냐? 오늘 저녁에 풍어리고 네가 풍성히 먹겠느냐? 오늘 저녁에 네 영혼을 사. 생명의 주인은 누구고요? 하나님.
아멘, 아멘.
한번 하나님, 하나님이요, 하나님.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의 생명 저도 똑같아요. 다 오늘이라도 가자면 안 갈 자 못 있어요.
아멘, 아멘.
안 갈 자 하나도 없어요. 다 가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오늘 살을, 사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아멘.
오늘 저녁 먹었죠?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감사해야지. 불평했어요? 불평하면 안 돼요. 절대.
아멘.
저도 마찬가지 불편한 반찬 있고 없고 감사하시고 감사 감사해서 감사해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성경에 보니까 거지 나사로도 감사하고 살았는데 그 사람보다 우리가 훨씬 좋아요, 안 좋아요?
아멘,
훨씬. 그러니까 매사 감사하게 살아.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하는 뜻이라. 뭐라겠어요? 데살로니가 오 장에 잘 나와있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아 항상 감사하고 살아라.
아멘, 아멘.
항상 기뻐하고 살아라.
아멘.
그러면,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요? 오늘 누구에게 말이야? 시작. 조승리에게 하는 말씀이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남에게 하는 게 아니 나에게 주는 거예요. 여기서도 백합화를 뭐라 그랬어요? 자, 심지어는 어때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 이렇게 입으시거든 하물며 너희 까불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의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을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는. 오늘 삼십일 절로 한번 다 읽어봐. 시작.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더하시리라.
그러니까 똑같아요.
아멘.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라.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 모든 게 똑같잖아요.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는 먼저 그 나라와 그를 구하라. 모든 게 되죠.
아멘, 아멘.
하나님 손에 하나님이 하나님 함께 하니까 어 뭐요? 요셉도 총리가 됐어요. 물론 십삼 년 동안, 십이 년 동안인가 십삼 년 동안 아, 거의 어디 들어갔어? 십이 년 동안 들어갔나 모르겠어요. 깜빡이 하셨지만 결국에 총리가 됐어요.
아멘.
그러니까 그래도 역사 일어났죠. 자, 우리 한번 봐요. 잠언서 이십사 장을 한번 다 펴봐요. 구약성경 잠언서 이십사 장을 봐요. 십이 절을 보겠어요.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좋을지라 하신 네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겠느냐? 네 영혼을 지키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아멘.
영혼을 지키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를 지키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어찌 보면 하나님은 일개 일동을 다 알아, 다 알아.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하나님 얼마나, 자 보세요. 그럼 뭘 먹으라고 하나 보세요. 자, 십삼 절. 내 아들아, 꿀을 먹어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어라. 이것이 네 입에서 송이꿀.
뭐였어요? 진짜 성경 읽다 보면 다를 때가 있어요.
아멘, 아멘.
소리꾼이 다르요.
아멘.
그러니까 소리꾼을 먹으라 이거야. 하나님 말씀으로 살으라 이거야.
아멘, 아멘.
우리가 소리꾼을 먹으라 그 소리예요.
아멘, 아멘.
이렇게 소리꾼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서 다니라.
아멘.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좋아요.
아멘.
우리가 가져야 돼, 안 가져야 돼? 가져야 돼.
아멘, 아멘.
가져야 돼요.
아멘, 아멘.
이, 여러분이 솔로몬 아까도 솔로몬의 본문에 나왔죠. 솔로몬이 어때요? 지혜 받았잖아.
아멘, 아멘.
아, 아버지는 죽고 다윗은 죽고 이제 아, 이거 너무 많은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일천번을 드리면 나에게 뭐 부도 구하지도 않고 적도 뭐 이거 다 구하지 않고 내게 지혜를 달라.
아멘.
근데 하나님과 솔로몬이 말이 맞아서 지혜를 주었잖아요.
아멘.
마찬가지요. 그래야 아, 어, 법을 잘 할 수 있어, 나라를 다스릴 수 있으면 지혜 달라. 이게 맞아야 돼요. 하나님이 합한 자 맞았어요. 자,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헐지 말며 그 쇠는 처소를 헐지 말지라. 대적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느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려지느니라. 보세요. 악인이 잘 안 돼요. 일곱, 일곱 번 넘어져 의인은 일어나.
아멘. 아멘.
의인 누구요? 하나님 믿는 사람.
아멘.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아멘.
의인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으켜주는 거예요.
아멘.
근데 악인은 안 돼요. 볼까요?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 엎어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절대 이걸 안 해야 돼요. 우리가 원수가, 원수가 있죠. 그들이 넘어지 잘 됐다 그러면 안 돼요.
아멘.
주여 용서해달라고.
아멘. 아멘.
그게 내게 와요. 성경 그대로예요. 그래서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아멘.
자, 예? 절대로 넘을 때 오면 안 돼. 기뻐하면 안 돼요. 십팔 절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 아니하사 그 진노를 그에게서 옮길까 두려우냐. 다시 옮기면 얼마나 그 소리 내게 오는 거예요. 절대 기뻐요. 주여 용서해 주세요.
아멘.
이거 보세요. 너희 행악자의 득의함을 인하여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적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을 꺼지느니라. 악인이 절대 안 돼. 잘 안 돼요.
네.
꺼져버려요. 자, 우리나라 지금 팔십이죠. 누구가? 어, 이명박 대통령이. 근데 저쪽에는 벌써 죽었죠.
김정일이는 벌써 죽었어요. 그러니까 악인이 오래 못 살아요.
아멘.
의인이 오래 살아요.
아멘.
성경 그대로예요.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동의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악하게 살지 못해 심는 대로 거둬요. 절대로 높은 데 올라가든 악하게 살지 마시고 정직하게 살라고 노력하시고 남을 죽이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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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성경이 스스로 속이지 말라.
아멘. 아멘.
하나님 말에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둬.
아멘. 아멘.
선을 심어야지.
아멘. 아멘.
악하게 심으면 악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절대로 이걸 알고 선을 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똑바로 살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심는 대로 거둬. 절대로 이건 피할 수가, 하나님 말씀을 믿든 안 믿든 다 이루어져요.
아멘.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 특별히 선을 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옮기지 말라요. 기뻐하지 말라요. 자, 여기 나왔죠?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셨다. 자, 십구 절 너는 행악자의 됐죠? 이십 절 대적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은 등불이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로 더불어 사귀죠. 반역자를 사귀면 안 돼요. 대적 그들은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이 두 자의 멸망은 누가 알랴. 그러니까 악한 자 멸망이 오는 거야. 악한 자.
아멘.
그러니까 절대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따라가야 돼? 하나님 말씀을.
아멘. 아멘.
주님 말씀을 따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저는 번쩍 드시고 기도할 겁니다. 절대로 철저히 회개하고 기도 철저히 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눈 번쩍 들고. 자, 여러분이 여러분의 사는 거 있습니까? 다 내 욕심으로 사는 거 있습니까? 다 철저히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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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 주님 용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예수의 피로 여섯 시간 동안에 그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피 흘리시고 무너지신 주님의 보혈 피, 그 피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를, 나의 죄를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 이 소출이 풍성해서 방을 크게 주고 다 이게 뭐예요? 내가 잘 되니까 하나님에게는 아주 아무것도 기억도 아니고 자기만 누리려고 그러지만 생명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인데 오늘 이 어리석은 부자를 봤죠. 오늘 이게 무슨 소리예요? 우리들은 다 그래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혹시라도 혹시라도 그렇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하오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열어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